근데 오늘 울산 원정 경기 보러 바이올렛 파트너 여기 리버풀
교회 갔다 왔지 오늘. 나도 오늘 교회 갔다 왔는데.
와, 하이네켄 너무 맛있다.
펍 왔습니다.
어제 쿠키 플립 망하지 마냥 맛있네.
진짜 다 여기 안양 팬들밖에 없어.
아니,
오늘 셋 다 교회 갔다 왔는데.
안양 팬들밖에 없어서 오늘 진짜 시원하게 맘 놓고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.
개맛없는데 이거. 괜찮아, 미국 게임 마셔.
파이팅!
김다솔 할까? 너, 너 김다솔하고 나 김재현 하면 안 돼? 가자, 가자!
와, 좋다. 좋다. 아, 서로 병을. 야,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와.
가자, 가자, 가자. 끝까지 가야 돼, 끝까지 가야 돼, 끝까지 이런 거. 와!
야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 밀어냈어. 그렇지.
오케이! 또 이창용이야?
그렇지. 좋다. 프로 나와야 돼. 그렇지. 아, 역시 야구. 아니야, 잘 살렸어. 그렇지!
주현아!
아.
아, 와.
하필 루빅손이야, 루빅손. 아, 아니네. 트로야카네. 와, 큰일 났다.
야, 얘들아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너! 태클 미쳤다. 와.
오늘 엠오엠 강지훈이다.
와, 진짜 잘한다.
루빅손은 안 돼. 루빅손은 안 돼.
우리 거, 우리 거!
왼쪽, 문성우 봐야 돼.
성, 성우야. 성우야, 좀 뛰어.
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그렇지! 왔다! 왔어! 아! 아, 좋았다, 좋았다.
야, 지렸는데.
아, 문성우 잘, 잘 줬다. 좋은 타이밍에 적절하게.
성우야.
아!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나와, 그렇지! 가자! 야구, 야구! 됐다! 됐다, 야구다! 제발.
약했어요.
아, 너무 약했어. 아! 어, 됐다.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. 김동진. 나이스, 김동진. 아.
자연스러운 통과.
루빅손은 안 돼. 허율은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들아, 얘들아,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
이창용, 이창용.
오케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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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우리 거야? 아니지?
잘 막았다. 어?
우리 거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감독님 머리 맞고 나갔지?
아.
야, 야, 좋다, 좋다.
뭐야, 오늘 뭐야, 패스 좋은데?
애도 좋아, 애도 좋아.
왔다! 와!
야, 오늘 애들 미쳤다.
아, 얘도 잘한다.
와, 나 오늘 오늘 애들 특징인데?
아, 너무 아쉬운데? 어.
약간 고양이 치보는 기분이야.
아, 하나만.
오케이.
와, 미쳤네. 미쳤네, 씨.
레드 받을 거 싶냐?
그만해, 그만해.
일어나지 마. 누워. 너 에겐남이야. 너 에겐남이라고.
애견
에이, 우, 씨.
왜 저래?
오!
어!
와! 레드지, 레드지, 레드지. 이거 옐로지.
이거 에바지.
퇴장이요, 퇴장.
뭐 하는 거야? 머리 다치면서 저기서 나간다고.
왔다! 왔다! 왔다, 진짜! 아, 이거를!
아, 근데 조현우가 잘했어. 발끝으로 막았어.
와, 이거 일 대 일인데.
아, 너무야. 아. 그래, 조현우 막기 힘들어.
아.
어디, 어디, 어디.
좋다, 좋다, 좋다.
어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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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야, 이거 어떡하냐, 야, 너 야, 너가 해, 너가.
야구다! 야구인데! 야구인데! 아, 야구가. 아, 와, 골대네! 와, 이게 골대야? 와.
야, 근데 애들 죽인다, 오늘.
그러니까. 아, 진짜 잘 찼는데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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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야! 왼쪽 열어야 돼! 그렇지! 됐다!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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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왜?
너무야.
이게 안 들어가네.
너무야.
와, 이게 안 들어가네.
진짜 아까웠다.
와, 진짜 잘하는데.
잘 찼어, 그냥.
와.
너무 아깝게.
아, 근데 성우도 너무 아쉬워한다.
그러니까.
아, 성우야.
오늘 이기겠다, 오늘 이기겠다.
또 연구하고 왔니?
와, 안 된다. Cutback, cutback 조심해. 와.
와, 와, 이걸 탐욕을? 와, 이걸 탐욕을?
와, 진짜 다행이다. 와, 너 안양 오고 싶구나. 아, 어필하네.
아, 전반 잘했다. 진짜 잘했다. 가자.
네.
한 번만.
토마스가 앞으로 공을 보내줬고요. 최현우 선수는 지금 왼쪽에 서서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
맞. 야야, 안 된다. 어. 룩선 안 돼. 와.
이상이요.
올라가 있습니다.
맞아주세요.
불쌍해.
루빅손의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죠. 뒤로 내줬고요. 이진현의 왼발 크로스.
안 된다. Nice nice nice.
네, 상대 센터백이 밀고 나. 크로스 허율. 자, 경합을 펼쳐봤고요. 뒤에서 자,
안 된다. 와.
와.
와, 진짜 다행이다. 와.
자, 왼쪽을 계속 파고 들어가고 있는 울산. 루빅손.
와. 왜 밀려?
크로스가 에릭을 향했었어요. 네. 자, 오른발에 고승범 그리고 왼발에 김영권에게 맡겼습니다.
아, 형은 차는데 안 벌렸나?
자, 이 정도 거리면 직접 갈 수 있어요.
제발.
김영권 왼발.
오, 위험했다. 가야 돼! 가야 돼! 가자, 토마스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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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야구 안 돼! 와! 아, 이걸! 와, 이게 안 돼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느려, 느려, 느려! 에이!
와.
아, 너무 아쉽다.
바로 맞았었는데.
그러니까. 야, 야, 왜 아무도 안 가? 아무도 왜 안 가? 와! 아니, 왜? 아, 왜 아무도 안 가는 거야?
중요한 거죠. 그렇습니다. 먼저 마무리를 지어내야 되는 양 팀이 되겠습니다. 원거리에서 김정현의 프리킥.
와!
오. 현우 머리?
나중에 김정현이 보냈었던 크로스가 굉장히 빠르게 들어왔었어요.
아. 머리가 안
궤적 자체를 크게 그리지 않다. 마테우스.
돌고.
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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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게.
그렇지. 왔다, 왔다. 왼발, 왼발. 아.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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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갔어? 와!
높다, 야.
스텝이, 스텝이 꼬였다, 스텝이.
와. 아, 그래, 각도가 없을 때.
아! 와!
나이스. 어, 그대로.
와! 아, 아찔했다.
어, 조심해.
나이스. 나와줘, 나와줘, 나와줘. 나이스.
자, 반대쪽에서 이제 코너킥 또 한 번 이어집니다. 자, 짧아요. 자, 짧았던
그렇지, 가자, 가자, 가야 돼. 아니야. 줘, 줘. 오케이, 왔어. 오케이. 아, 아! 가야 돼, 가야 돼. 아니, 패스가. 왔다, 왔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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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야야야야야.
거기 한 번 더.
와, 몇 개.
그대로 지나가면서 골라인 밖으로.
아, 몇 개 못 뛰고 몇 개, 아. 몇 개 못 넣는 거야.
아.
야, 저, 조현우 아니었으면.
야, 진짜 우리가 조현우를 못 이겼다. 일단, 일단 오늘 경기장이 너무 안 좋았고. 아, 너무 아쉽다.
야, 울산이랑 수원이랑 이 점 차야.
그리고 골대운도 너무 없었어. 어. 좀 아쉽다. 갑시다.